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예, Lego Minifigure 어, 시리즈 십삼 제품이 총 열여섯 가지 종류가 나왔는데요. 예, 지금 제가 여섯 개를 구입을 했는데 첫 번째 이제 계속 고블린이 나왔거든요. 네, 두 번째를 개봉했더니 고블린이 나오더라고요. 에잇! 하고 세 번째를 개봉했는데 또 고블린이 나오네. 아이 참. <laughs> 그래서 지금 나머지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째는 뒤를 좀 뜯어봤습니다. 아, 너무 황당해서. 예, 다행히 저 중복은 고블린만 두 개가 됐는데, 예, 오늘 나중에 저기 경품 누구 보내드리게 되면 그때 한번 같이 보내드리고요. 아이고 황당해라. 하여튼 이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. 자, 그 중에 어, 씨티 쓰리 시리즈라고 돼 있고요. 이마트 가셔서 이마트에서 삼천구백 원 정도 판매했는데 다 떨어지고 나면 구하기 힘드니까 있으실 때 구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뭐 나중에 인터넷에서 팔게 되면 가격이 좀 많이 비싸더라고요. 그건 감안하시고요. 자, 오늘은 코드를 공개 안 할 거고요. 이건 딴 분한테 보내드릴 거니까. 아니, 아니구나. 이 봉투에다가 고블린을 담아서 보내드릴 거라서, 예, 이렇게 되어 있는데, 자, 아, 맥이 빠지네. <laughs> 똑같은 게 자꾸 나오니까. 이번에 나온 캐릭터는요, 고생물학자 같습니다. 고생물학자고요. 아, 나름 손으로 만져보면서 안 걸리게 한다고 했는데, 아, 이것도 걸렸네. 어떻게. <laughs> 자, 이 고블린 같은 경우는 이, 이거 뭐야. 이 자루가 독특하게 걸리고 이 요 꼬리가 걸리고 그래서 이거, 이거 독특한 건가? 구-, 아, 구입을 했는데 이런 황당한 경우가. 예. 어우, 또 이런 건 처음이네요. 반팔을 이렇게 표, 표현, 표현을 했습니다. 예. 인디아나 존슨 쪽이나 그런 론, 뭐 이런 거 있던데, 그런 시리즈 거기에 보면 또 이런 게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. 요거의 가장 매력은 모자가 아닐까 싶은데요. 모자하고 머리하고 같이 붙어 있네요. 예, 이렇게 해서 머리와 모자가 같이 붙어 있고요. 보통 저런 거 두 개로 따로 하지 않나요? 근데 이렇게 두 개 한꺼번에 했고요. 자, 뼈다귀를 들고 있습니다. 뼈다귀 들고 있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고생대, 어이구, 어이구, 고생대 생물이죠. 오씨, 오, 오늘 왜 그래? 다 떨어질 뻔했네. 예. 머리 다시 끼워주시고, 이게 그 무슨 저거 뭐야, 암모나이트인가? 이게 뭔지 저거 약간 그 조, 조개 그런 거 비슷한 뭐 그런 거고요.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끼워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손에다가 이렇게 위에다 끼워주, 이렇게 껴서 하셔도 될 겁니다. 예, 두, 두 가지 방법으로 끼셔도 되는데, 종이에는 어떻게 나와 있죠? 종이에는 예, 손에 이렇게 끼우는 방식으로 되어 있네요. 두 가지 방식으로 되니까, 예, 이렇게 하고 주시면 되고, 얘는 어떤 캐릭터일까요?
아이고, 고블린이 세 개가 나오니까 기운이 쪽 빠지네요. 큰맘 먹고 삼천구백 원 주고 구입을 했는데 짝퉁도 뭐 이천 원씩 하는데요. 뭐. 자, 고생물학자 아줌마인데요. 과학에 관한 것이라면 오래된, 오래될수록 좋은 법이지. 예, 고생물학자는 고대 시절의 놀라운 비밀을 밝히겠다는 일념으로 뭐 곡괭이, 삽, 흙손, 칫솔들을 도구 삼아서, 어, 열-, 열정적으로 땅을 파면서 평생을 보내, 보냈다고 합니다. 예, 먼지를 쓰지만 화석으로 변한 작은 포유류 이빨이나 지금까지 알려지지 않은 공룡의 깃털 자국이 새겨진 돌을 발견하는 등 뭐 그런 각오가 되겠다 그러, 그러네요. 예, 그래서 뭐 인디아나 존슨이 생각나기도 하는데 캐릭터는 뭐 이쁘긴 이쁘긴 한데 아, 좀 더 멋진 게 걸렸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게 아니어서 조금 아쉽긴 하네요. 예, 하여튼 참고하시고 이마트에서 판, 이마트나 뭐 완구점 그런 데 판매하니까요. 기회 되시면 하나씩 구입해 보시고요. 그 이후에는 좀 가격이 오를 수 있으니까 거의 구하기 힘들더라고요. 한번 나오면요. 하여튼 잘 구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